장전한다. 이동 준비 완료. 잘해봐.
저쪽이야.
아깝겠군. 여기야. 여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. 좋았어.
그 오퍼 내가 사줄게.
좀 도와줄 사람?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이동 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Mid to B 쪽. 그럼 주방 조심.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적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형, 그 눈 마주쳤는데 왜 칼 들었어? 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올라갔다.
장치 준비 완료.
드론 날아오면 내가 부술게.
너무 느리잖아.
여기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받아.
오퍼 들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야, 좋았다, 둘 다.
딱 봐도 너지? B 지점 스파이크 발견.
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. 체면은 차려야지.
네, 둘 다 봤는데 졌으면 울었어.
이동 준비 완료. 잘 가라 형제야.
목표 위치는 A에서 적 발견. 방벽 생성.
컴베 라이즈. 바이퍼 no info.
명 남았습니다.
아이소 처치.
바이퍼 아직도 no info? 우리 나가지 말자.
볼 수 없을걸? 이런, 미안해.
선물이다.
Mid.
저쪽이야.
형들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희의 스파이크는 내가 인셀로.
노컨디.
네 패배야.
Nice.
좋았어.
원래 초월자의 소문이.
네 상대는 나.
Mid 둘.
그렇게는 안 되지.
Mid 셋. Mid 오퍼도 있어요.
진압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장치 준비 완료.
공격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 적.
공수 교대 포인트.
저거 봐.
선물이다.
재장전 중. A에서 적수 투하. 치료가 필요해.
함정이 파괴됐어.
뒤부터 잡고 하자.
아듀.
돌려도 돼요, 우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공격팀 승리.
모두 만나서 즐거웠어. 잘 가라고.
수고했어요.